최근에 알아봤죠. 비트와이즈 CEO가 암호화폐 시총 3조 달러 돌파하고 있다. 성장기 진입했다. 자, 이제 미국 crypto 기관들은 무엇을 준비하고 있다? 비트코인은 일단 통과시켰다 이거예요. 뭐 이더리움도 다들 좋은 거 알고 있고 알트코인들을 발빠르게 준비하고 있다. 검증된 알트코인 8개 나갔습니다. 녹화 방송 꼭 보시길. 점점 시장의 파이가 커지는 강세장에 접어들고 있다. 자, 강세장이 왔다 안 왔다? 우리가 흔히 말하는 광기가 왔다 안 왔다? 사람들이 흔히 말하는 광기, 전혀 오지 않았습니다. 지금 뭐 이 정도는 약과다, 약과. 이거 가지고 지금 광기를 논하기는 너무 이르다. 그래서 지금 아직까지 뚜렷함이 없어도 괜찮다고 늘 말씀드리는 이유들. 그래서 괜찮다는 거예요. 아주 양호하다. 지금 내가 뚜렷함 없어도 아주 양호하다. 왜? 지금 달려가는 코인들 있죠. 이번 시즌 끝날 때까지 달려가지 못한다. 과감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거. 순위가 계속 엎치락 뒤치락 엎치락 뒤치락 계속 한다는 거예요. 지금 우리 가족분들 중에서 기를 모으고 있는 alt들 분명히 있을 겁니다. 그죠? 그 코인이 또 이번 시즌에서 내 포트에 있는 코인이 이번 시즌에서 진짜 상승률 랭킹 안에 들어갈 수도 있다는 거예요. 지금 그래서 초장에 달려간 애들이 나중에 뒷심이 붙인다. 뒷심이 부족해지는 경우가 이전 시즌에도 무지 많았다. 지금 그래서 달려가는 거 사봐야 불나방밖에 안 된다. 몇 번 운 좋게 수익 준다 했죠. 근데 그거 왔다 갔다 왔다 갔다 몇 번 하다가 한번 재수없게 물리면 그거 이제 본전 기다리다가 또 다른 거 올라갈 때 닭 쫓는 게 지붕 쳐다본다. 그래서 이걸 우리가 말씀드리는 거예요. 이거 한번 정리를 해드릴게요. 그래서 강세장 아직 오지 않았고 접어드는 것이 광기다. 이때부터 본게임 시작이다. 자, 정리 들어갑니다. 그래서 초장에 막 튀는 거, 신규분들이나 아직까지 이거 내공이 조금 단련이 안 되신 분들이 어떻게 한다? 냅다 그냥 올라탄다는 거예요. 지금 이미 지금 여기서 산 사람들 수익, 우리 가족분 뭐 수백 프로 현물 수익인데 수천 프로 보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거 그냥 생각 안 하고 나도 여기 들어가서 나도 요거 먹어야지 한다. 실제 많은 개인 투자자들이. 이게 우리가 초반이라 해봅시다. 초반에 이렇게 치고 올라간 애들 있죠. 근데 얘네들이 계속 이번 시즌 끝날 때까지 치고 올라가지 못한다. 실제로 시즌에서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다. 이런 말이 왜 나오냐면 예기치 못한 애가 나중에 상승률만 놓고 봤을 때 초반에 치고 나갔던 애들보다 저점과 고점 대비, 저점과 고점 대비 이걸 다 따지고 보면 나중에 진짜 생각지도 못한 친구가 지금 초장에 치고 나갔던 애들보다 더 높은, 더 큰 수익률을 주는 코인들이 실제 발생하는 게 어디다? 암호화폐, crypto, 비트코인 시장이다. 초반에 치고 나가던 애들은 나중에 뒷심이 점점 부족해져요. 그리고 또 나중에 시즌 마무리될 때쯤이면 어느 정도 힘을 잃어가고 비트가 여기서 점점 고점을 찍게 될 때 이 고점 때 alt가 모든 고점이 아니라 했죠. 그죠? 그러니까 고점 찍고 떨어지는 alt들도 존재한다. 비트가 고점을 찍어도. 그게 이제 초장에 막 달려갔던 애들이 될 가능성이 높고 나중에 예기치 못한 코인 내 포트에서 정말 아우 저 코인 꼴 보기 더 싫어 보고만 있어도 막 짜증나는 코인들 있죠.
손실 큰 거. 그런 애들이 갑자기 치고 나가는 게 불장이다. 그리고 끝날 때쯤에 저점, 고점 따지고 보면 대중들이 나중에 외치는 코인, 그 친구가 오히려 큰 수익률을 주더라. 그 코인이 궁금하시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두시고, 그리고 세부적으로 나간 건 우리가 당연히 지금 또 멤버십 오신 분들께서 확인을 어느 정도 하실 수 있습니다. 그죠? 나중에 아씨 분양 등급 빨리 올걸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나중에 이거 이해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초장에 막 내 코인이 없다 전혀 부러워하지 말라는 말씀을 전해드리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평단도 중요하고, 그래서 어느 정도 내가 확신이 가득 찬 코인과 사랑에 빠지면 안 되는데 확신이 드는 코인 있죠. 어떤 특정 종목 코인 몇 개는 딱 정해가지고 시드를 어느 정도 배분을 굵게 해야 된다. 잔잔하게 뭐 하면 안 되고, 물론 수익 보면 좋지만 아시겠죠? 큰 수익을 원한다, 큰 수익금을 원한다 하시는 분들 이해되죠? 그죠? 초장에 출발한 애들이 뒷심이 부족해질 가능성. 마이클 세일러, 버크셔 3250억 달러 현금을 사용하여 워렌 버핏 비트코인 구매로 설득할 수 있다. 자, 워렌 버핏이 들어온다면 우리는 엄청난 펀더멘탈을 갖추게 될 것입니다. 그죠? 워렌 버핏이 들어온다면 엄청난 의미가 있겠죠. 기존의 주식시장의 legend of legend가 비트코인을 또 공식 선언한다? 또는 자산으로 보유하고 있다. 그렇다면 전 세계 주식인들이 코인 시장에 넘어오는 아주 자연스러운 분위기가 또는 발판이 형성될 것이다. 자, 근데 우리 21년도에 꾸준히 보신 분들 워렌 버핏 어디에 투자했을까? 버크셔에서 왜 기억나시죠? 브라질 누뱅크 투자를 이미 했다. 간접적으로 비트코인에. 이거 바로바로 나와야 됩니다. 그러니까 워렌 버핏도 비트코인을 부정적으로 말하면서 우회해서 뒤에서 이미 관심을 가지고 투자를 하고 있을 가능성이 너무 높다. ETF 상품 벌써 투자를 하고 있다. 21년도 나온 정보 우리가 지금 스터디 했잖아요. 그죠? 마이클 셀러는 워렌 버핏 같은 전통주의자도 비트코인을 수용할 수 있도록 설득할 수 있다. 찰리 멍거 언급하면서 팟캐스트에서 다음과 같이 말했다. 시간이 충분하다면 버핏과 조용한 환경에서 1시간 동안만, 뭐 하루도 필요 없고 2시간도 필요 없고 일주일도 당연히 필요 없고 단 1시간 동안 그를 설득할 수 있다. 비트코인은 매우 좋은 투자 자산이자 아이디어다. 설득할 수 있다고 합니다. 설득할 수 있다. 그리고 일부를 구매하게끔. 워렌 버핏까지 이제 뛰어든다면 이제 우리 시장 당연히 난리 나겠죠. 그죠? 근데 항상 우리가 이걸 잘 생각해야 되는 게 결국 우리가 나와야 할 때도 있겠죠. 모두가 부정할 수 없는 호재가 만약에 터진다? 뭐 내년 상반기가 됐던 그때가 이제 나와야 되는 어느 정도 시그널이 될 수 있다. 이미 투자하고 있댔잖아요. 그죠? 이미 간접적으로 투자하고 있는데 이제 대중들은 또 워렌 버핏 야 뛰어드는구나.
당연히 거기에 맞게 어느 정도 시장이 반응은 할 거예요. 근데 그렇게 길지 않게 광기를 보여주다가 모두의 예상과 반대로 흘러갈 수 있다. 그게 투자 시장이에요, 실제로. 그래서 워렌버핏이 직접적으로 뛰어드는지, 또 나는 이미 비트코인 홀더다, 비트코인 가자를 외치면 우리는 보다 같이 휩쓸려서 가자를 외칠 게 아니라 어느 정도 경계를 할 필요가 있겠다. 자, 그리고 또 윤성님과 켈카임님, 그리고 도로시님 멤버십 분양 등급 어서 오시고요. 어제 우리 스터디 자료 꼭 참고해 보시고 거기서 안 간 애들이 눈에 딱 띌 겁니다. 와, 이런 코인이 있었어? 근데 겁나 누구도 부정할 수 없게 좋은데 근데 왜 대중들이 모른다? 대중들은 숫자에 또 수익률에 반응을 하기 때문에 언제 반응할까? 오르면 알아서 들어온다. 아시겠죠? 그런 거 잘 주워보자. 그게 정답입니다. 자, 최근에 또 시바이누 좀 잘 갔죠, 그죠? 이제 대중들은 또 시바이누를 사고 싶을 겁니다. 근데 그 친구가 이제 더 가면, 우리 도지나 시바이누 이런 애들 더 가면 다른 밈코인들 있죠. 선택받은 alt, 특히나 또 우리 아까 고양이 한 마리 분양해야 되는데 MEW는 지금 우리 멤버십에서 4원대 평단이 너무 많기 때문에 MEW는 이제 뒤늦게 사시는 분들은 당연히 그 리스크를 감수를 하셔야 되는데 MEW 말고도 뭐 좋은 애들 또 있으니까. 이게 뭘까? 밈코인의 수급입니다. 그래서 도지, 시바이누 앞으로 뭐 5배, 10배 당연히 힘들겠죠. 시간이 지나서 모르겠지만, 근데 다른 밈코인들은 50배, 100배 가는 애들이 실제로 나온다. 걔네들이 5배, 10배 가면, 앞으로 뭐 2배 가면 다른 애들은 20배, 50배 가고. 이게 우리 투자의 묘입니다. 묘. 이게 이제 밈코인 수급이에요. 밈코인 수급. 요번에 이제 도지랑 시바가 좀 올랐잖아요. 그죠? 이때도 그렇고. 이때 언제일까? 올해 24년 상반기입니다. 상반기 때 생각해보면 alt들, 특히나 밈코인들 우리 멤버십에서 나간 터보 같은 걸로 지금 수익 뭐 1000%, 2000% 현물 수익인데 빗썸에도 결국 상장됐고, 제역시가 터보 한 1억 들어가가지고 25억, 30억 이 정도 exit했고 1억 들어가서 자랑하는 게 아니라 그런 기회가 이제 또 다시 올 수 있다는 거예요. 안 간 밈코인 중에서. 이게 이제 밈코인 수급을 의미합니다. 밈코인 최근에 주춤했죠, 그죠? 밈코인 수급이 최근에 주춤했는데 이때는 언제일까? 21년 5월경에 또 밈코인 수급 쫙 들어왔죠. 이때 도지도 많이 갔고, 그죠? 이때도 21년 연말 MEW 같은 거 우리가 한 300, 400% 캐디너 독스월드 수익 깔고 있고, 그 밖에 우리 밈 거의 다 한 200, 300%씩 지금 멤버십이나 꿀팁 나간 것들 100%, 200%, 300% 다 깔고 있잖아요. 그죠? 차례 되면 그냥 이제 한 1000%씩 가는 거죠. 그죠? 이제 그래서 잘 빠져나오고 exit만 잘하면 되고, 역시 밈 같은 거는 우리 멤버십 분들이나 방송 꾸준히 보신 분들 알 건데, 밈 같은 거는 1억씩 웬만한 거 괜찮은 거 펀더멘탈 갖춘 거 1억씩 엄청 많이 사놨어요. 엄청. 이게 지금 다 뭐 50%, 60%, 뭐 100%, 200%, 뭐 1000%, 2000%, 500%, 400% 막 튀고 이렇게 있으니까.
아무튼 지금 밈코인 수급률을 보면 이렇게 들어올 때 있죠. 시장이 급변한다. 이때는 올랐죠. 이때는 상반기 때 떨어졌고, 그죠? 이번에는 어떨까? 이번에는 이 밈코인 수급이 확 들어올 때, 21년도는 밈코인 수급이 확 들어올 때 시장이 떨어졌다는 거예요. 시장이. 이번에는 어떨까? 우리 가족분들은 어때요? 밈코인 수급이 이번에 좀 많이 들어오고 머지않아서 이제 밈코인 우리 미리 잘 잡아둔 것들 이번에는 오를까? 비트코인이 밈코인 수급은 이제 들어왔으니까 밈코인 차례들이 올 건데 비트가 이번에 오를까 떨어질까? 한번 우리가 테스트 해보자고. 민심을 봅시다. 1번 오른다. 오른다. 7번도 또 그래도 행운의 숫자니까 건강하게 투자하시는 분들이라 보고 그래도 어느 정도 조정은 나올 것 같다. 7번. 채팅창 다 같이 주목. 급변한 장세가 나온다는 거야. 밈코인들의 수급으로 들어오면 조정 나올 것 같다가 7번이고 그냥 오를 것 같다 1번. 7번이 맞네. 조정 나올 것 같다. 우리 가족분들 인간지표가 이때까지 잘 안 통했는데 이번에는 인간지표가 통할 것인가, 아니면 진짜 안 통했던 대로 우리 가족분들이 바라보는 대로 조정이 나올 것인가. 이것도 또 세기의 대결이 되겠네요. 그죠? 세기의 대결. 조정 나오면 뭐 어때요? 이제 그동안 우리 뭐 현금 쟁여둔 거 있죠? 그거 이제 건강하게 첫 번째 던져주는, 예를 들어 코인을 딱 정하고 정했을 때 첫 번째 던져주는 애 무섭다 하면은 5% 10% 먼저 사는 거예요. 5% 10%. 이해가 됐죠? 코인 딱 정해서 최근에 많이 갔던 것들이 또 시장 살아나면 빠르게 빵 치고 올릴 수는 있어요. 시장 조정 났다가 치고 올릴 때 빠르게 치고 올릴 수도 있는데 이번에 그래도 아직 가지도 못했는데 이렇게 죽여버리면 여기서 이제 또 질질 끌다 나중에 이런 애들이 이렇게 된다는 거야. 오케이? 조정 나온다가 압도적으로 많네. 우리 신규분들도 이제 제법 들어오네요. 그죠? 21년도 우리 방송 보신 분들도 아무래도 많은 것 같고 다시 찾아오시는 것 같아요. 그죠? 보금자리로 돌아오시는 것 같은데 많은 분들이 방송 잘 챙겨보셔야 됩니다. 이번에는 그래도 예를 들어서 졸업하시면 더 좋고 만약에 졸업을 못한다 하시더라도 최대한 멀리 좀 가봅시다. 자산에 멀리 뛰, 최대한 멀리 가봅시다. 아시겠죠? 그래서 밈코인으로 수급이 들어오고 있다. 최근에 밈코인이 많이 빠지니까 개인들이 또 밈코인 관심 없고 뭐 리플 관심 가지고 오고 당연히 뭐 도지도 관심, 시바도 관심. 그러니까 이제 또 잠잠했던 기존에 좀 프로젝트가 괜찮았던 밈코인들 이런 애들이 다시 또 주목받을 수 있지 않을까. 솔라나 잡기 위한 코인은, 그리고 지금 우리가 다 즐겁죠. 행복하고 이것도 한번 느껴보세요. 코인 불장 끝나면 겪게 되는 일들. 나는 딴 돈에 반만 가져가 이런 말들 분명 나온다 했습니다. 그죠? 본전만 찾아도 좋겠어 이런 말들 나온다 진짜. 지금은 믿기 힘들겠지만.
자, 그리고 불장, 순환메타, 단물까지 쫙 빨아먹는 방법, 이거 응용본도 올라갈 거예요. 응용본. 그래서 꿀팁들, 아발란체도 4, 5만원 나갈 때 아이씨 코부기 방송 볼걸 놓치신 분들, 꿀팁 놓쳤다 하시는 분들 꼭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두시고 시간대 화수목 저녁 10시 참고하시고요. 비트코인 올라가면 어떤 코인들이 또 수혜를 좀 받을까? 어떤 코인들 관심을 갈까?